단호박에 이것을 넣어 영양가와 맛을 배가시키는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단호박을 600g을 준비했는데요. 단호박 반 개가 600g 나갑니다. 단호박 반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속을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단호박을 이제 속을 다 팠는데요. 껍질이 싫으면 껍질을 까주셔도 되지만 껍질을 굳이 안 까도 괜찮아요. 그리고 껍질째 먹으면 또 건강에 더 좋잖아요. 이렇게 단호박을 잘라 놓은 거를 잘라줄 거예요. 단호박이 저는 조금 제법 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또 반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썰어 줄게요. 네, 한 0.5mm 정도 잘라주면 됩니다. 조금 단호박이 단단하기 때문에 조금 쓸기가 버거우면 전자레인지에다 살짝 돌려서 사용을 해도 괜찮아요. 두께가 일정해야지만이 익었을 때 그 식감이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두께가 일정하지 않으면 네, 식감이 동일하지가 않아요. 네, 이제 단호박을 지금 다 썰어졌는데요. 고운 소금을 1작은술을 넣어서 네, 살짝 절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절여서 한 10분만 두겠습니다. 단호박을 소금을 뿌려서 지금 이렇게 절여 놓았잖아요. 딱 10분 절였는데 보세요. 단호박의 수분이 바깥으로 뿜뿜 뿜어져 나와 있지요. 네, 이제 여기다가 바로 이것을 넣어줄 건데요. 네, 어떤 게 들어있는지 볼까요? 이 속 안에 들어있는데요. 단호박은 이것과 먹으면 최고의 궁합이에요. 네, 뭘까요? 짜자잔. 네, 바로 콩가루예요. 네, 이렇게 생콩가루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생콩가루를 이렇게 넣어서 네, 이렇게 버물버물해서 묻혀서 쪄줄 거예요. 요 나머지 콩가루는 또 찜기에다가 이 호박을 올리면서 단호박 위에다가 콩가루를 마저 또 이렇게 뿌려주도록 할게요. 골고루 잘 섞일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인 거거든요. 네, 그럼 이제 먼저 찜기에 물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찜솥에 물을 먼저 부어서 물을 끓여주도록 할게요. 네, 지금 물이 끓고 있는데요. 불을 잠시 끄고 찜기를 올려주고 또 면보를 깔아주세요. 항상 이 면보를 깔아야지 이게 가루가 밑으로 빠지지 않아서 물이 끓어 넘치지 않아요. 물이 끓어 넘치면 죽대 버리거든요. 이렇게 깔아주고 콩가루를 묻혀놓은 호박을 올려주세요.
콩가루를 조금 남겨놨던 거를 위에다가 마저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어주고 네, 불을 켜서 10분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불은 강불로 합니다. 네, 아주 포실포실하게 맛있게 쪄졌죠? 네, 이거는 뚜껑을 또 덮어놓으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열어줘야 돼요. 열어서 바로 내서 먹는 게 최고 좋아요. 네, 그릇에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지런히 해서 놓아도 되고요. 그냥 먹기 편리하게 놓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 단호박을 이제 다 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또 이것과 먹으면 다이어트에도 참 좋아요. 오늘 최고의 궁합인 콩가루를 묻혀서 단호박을 쪘는데요. 한번 볼까요? 어때요? 맛있겠죠? 네, 일단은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요거를 단호박을 그냥 먹어도 되는데 이것과 먹으면 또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바로 플레인 요구르트예요. 플레인 요구르트에다 찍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일단 먼저 그냥 맛을 볼게요. 이 호박을 썰을 때 일정한 굵기로 썰어야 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좀 도톰한 거는 약간 덜 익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이거를 이제 플레인 요구르트에다 찍어서 먹어볼게요. 그냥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오늘 단백질이 풍부한 콩가루와 미네랄이 풍부한 단호박하고 함께 어우러져서 단호박 콩가루 찜을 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